최근 현역 군인 등 남성 3명이 비비탄 총을 난사해 노견이 숨지는 등 동물 학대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네 발목이 모두 잘려나간 백구가 동물보호단체에 의해 구조됐습니다. 지난 20일 동물보호단체 케어는 유튜브 채널 생중계를 통해 네 발이 잘린 백구를 구조했다고 밝혔는데요. 이 단체는 전날 오후 SNS 공식 채널에도 네 발목이 모두 절단된 상태로 살아있는 개를 발견했다. 오랜 구조 활동 중에서도 전례 없는 일이라는 내용의 게시물을 올렸습니다. 케어가 공개한 영상과 사진을 보면 해당 백구의 네 발은 모두 뭉툭하게 잘려 있었는데요. 영상 속 백구는 상대적으로 길게 남아있는 왼쪽 앞다리에 의지해 앉아있거나 간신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케어는 한쪽 발목은 자르다 만 듯한 흔적이 있고 나머지 발목들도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손상돼 있다며 절단된 부위가 모두 같은 위치라는 점에서 의도적인 학대 가능성이 강하게 제기되는 사건이라고 추정했는데요. 그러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유기나 방치가 아닌 극단적인 동물 학대로 보이는 만큼 반드시 진상이 밝혀지고 책임자가 처벌받아야 할 것이라며 백구에게 대부모가 되어주실 분들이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관심을 촉구했습니다.